나나나나나. 어? 뭐야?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히어로 복장들 있잖아. 오, 그럼 내가 이걸 입으면 히어로가 되는 건가? 좋았어. 빨리 한번 입어봐야지. 자, 그럼 어떤 걸 입어볼까? 아하! 토르! 토르로 변신하는 거야! 그렇다면 오, 나 토르 됐어! 천둥의 신 토르! 좋았어. 그렇다면 얍! 응? 얍! 얍! 어? 이상하다. 왜 망치가 안 오는 거지? 혹시 가면이 없어서인가? 안 되겠다. 가면을 찾으러 가봐야겠어. 어? 세상에나 여기에 엄청 많은 가면들이 있잖아. 어? 근데 이 중에 나한테 맞는 가면이 뭐지? 일단 써봐야겠다. 보자. 어? 천둥은 노란색이니까 이게 맞을 거야. 어디 한번. 야! 하하! 나는 천둥의 신 토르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야! 야! 어? 뭐지? 이 가면이 아닌가 봐. 이게 아니라면 도대체 뭐지? 그렇다면 혹시 이거? 어디 한번? 짠! 오, 벌써부터 번개의 힘이 느껴져! 좋았어! 그렇다면 야! 어? 망치다! 야! 나는 진정한 토르다! 하하! 토르도 돼봤으니까 이번엔 다른 히어로도 돼봐야지! 자, 그렇다면 어? 좋았어! 이번에는 짠! Spider-man! Spider-man 변신! 어? 뭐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Spider-man이 됐잖아! 그렇다면 거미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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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하다. 거미줄이 안 나오네. 역시 또 가면이 없어서인가? 에휴, 가면을 찾으러 가야겠어. 이 중에 스파이더 가면은 또 뭐람? 아하! 이거! 어디 한번. 짠! 나는 히어로 Spider-man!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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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것도 아닌가 봐.
아하! 이거일 거야. 어디 한번. 어? 뭐야? 이번엔 진짜 Spider-man이 된 기분이야. 그렇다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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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미줄도 나가! 예! 슈! 우와! 역시 Spider-man은 너무 재밌어. 자, 그럼 다른 히어로도 어떤 히어로가 좋을까? 어? 좋았어! 이번엔 캡틴! 오, 뭐야? 이번엔 캡틴! 좋았어. 나의 방패 소환! 얍! 얍! 방패 어디 갔어? 또 가면을 찾으러 갈까봐. 이 중에 또 나한테 맞는 가면은 뭘까? 아하! 이게 딱 맞을 거야. 좋았어. 짜잔! 나는 캡틴! 자, 방패, 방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 가면도 아닌가 봐. 어떤 게 내 캡틴 가면이지? 어? 혹시 이거? 짠! 좋았어. 이걸 한번 써보는 거야. 짠! 오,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 좋았어. 그렇다면 내 방패를 야! 우와, 드디어 내 캡틴 방패가 왔어. 좋았어. 나는 히어로 캡틴이다. 하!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오, 너무 신난다. 이번에 남은 히어로는 헐크랑 아이언맨이네. 그렇다면 아하! 좋았어. 아이언맨, 아이언맨으로 변신! 오, 이번엔 아이언맨. 좋았어. 그렇다면 레이저 발사! 발사! 야! 가면 찾으러 가야겠네. 하하! 이번에 내 가면이 아하! 이게 분명해. 좋았어. 하! 됐다! 이제 건틀렛을 한번 껴볼까? 야! 오, 좋았어. 아이언맨 헬멧과 아이언맨 건틀렛. 야! 하하!
하하! 역시 아이언맨은 너무 멋있어. 자, 마지막 이 헐크도 변신해봐야겠지. 짠! 헐크 변신. 뭐야? 내가 헐크의 몸이 됐잖아. 그렇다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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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하다. 가면이 없으니까 힘이 안 나네. 가면 찾으러 가야겠다. 이번엔 헐크에 맞는 가면을 찾는 거야. 초록색이니까 아, 둘 중에 뭐가 있지? 좋았어. 이걸로 선택했어. 하! 나는 힘이 센 헐크다. 변해라 내 주먹. 얍! 응? 아무렇지도 않네. 이게 아닌가 봐. 좋았어. 그렇다면 남은 이 초록색 가면 이걸 써보는 거야. 하! 나는 힘이 센 헐크다. 변해라 내 주먹. 얍! 어? 뭐야? 내 헐크 주먹이 변했잖아. 하하! 나는 힘이 센 헐크다. 쾅! 쾅! 으아!